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행운을 가득 담은 18K 발찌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네잎클로버 디자인이 발목을 더욱 아름답게 빛내줍니다. 특별한 날 소중한 분께 멋진 선물을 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하트 디자인의 볼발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비아워게스트 하트 두 줄 체인 발찌를 31% 할인된 8,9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예쁜 수제 코튼끈 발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가지 다채로운 색상으로 소원까지 담아보세요. 지금 바로 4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에바주얼리 데일리 팅클 14K 금 발찌. 지금 50% 놀라운 할인 혜택. 세련된 디자인의 드롭 체인 발찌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발찌로 포인트를 더해 매일 빛나는 당신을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반짝이는 스털링 실버 은볼 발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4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